호기심 많은 아이들을 위해 재미와 교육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국내 체험형 숙소들을 소개합니다. 오감을 자극하는 다양한 체험을 통해 아이는 물론 엄마, 아빠도 편안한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상하농원 파머스빌리지. 깨끗한 자연에서 얻은 유기농 재료들을 이용해 치즈, 쿠키, 머핀 등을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양, 돼지, 젖소 등 농장에서 살고 있는 동물들과 교감하고 여름에는 근처 갯벌에서 조개를 캐며 자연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농장 한쪽에는 체험객들을 위한 숙소인 파머스빌리지가 마련됐는데요. 자연에서 얻은 나무와 돌을 이용해 헛간을 개조한 곳으로 소박하지만 따뜻한 하룻밤을 보내기 좋습니다. 낮에는 푸른 들판과 농촌의 풍경을, 밤에는 반짝이는 별이 총총 떠있는 하늘을 감상하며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진정한 힐링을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이들에게 건강한 땅과 정직하고 바른 먹거리를 경험하게 해주고 싶다면 상하농원으로 떠나보세요. 남원예촌 by 켄싱턴. 남원예촌 by 켄싱턴은 내로라 하는 한옥 명장들이 자연에서 얻은 재료를 사용해 전통 방식 그대로 지은 한옥 호텔입니다. 시멘트, 스티로폼, 접착제 등을 사용하지 않고 구들장을 재현한 온돌 객실로 이루어져 아이들과 숙박하기에 좋은데요. 한복 체험을 비롯해 투호 던지기, 윷놀이, 사방놀이 등의 전통놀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야금, 판소리, 목공예 등의 프로그램도 마련돼 아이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숙박 시 제공되는 마패를 제시하면 광한루원, 춘향테마파크, 백두대간 생태교육장 전시관 등을 무료로 입장할 수 있으니 더욱 알찬 남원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슬라 뮤지엄 호텔. 하슬라 아트월드는 조각가 박신정, 최영옥 부부가 함께 디자인하고 설계한 복합 예술공간으로 호텔도 함께 운영하고 있어 예술감성 가득한 하룻밤을 보내기 제격입니다. 현대미술관, 피노키오 앤 마리오네트 박물관, 아비지 특별갤러리, 야외 조각공원 등으로 구성됐는데요. kinetic art를 비롯해 설치미술, 조각, 회화 등 시즌마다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팝업북, 마리오네트, 도자기 공예 등의 학습 프로그램도 마련돼 아이들과 체험해보기 좋습니다. 호텔은 솔거동과 아비지동으로 나뉘고 모든 가구와 인테리어는 조각가 최영옥의 작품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전 객실 ocean view로 어떤 객실을 선택해도 환상적인 풍경을 조망할 수 있지만 탁 트인 view를 감상하고 싶다면 아비지동을 추천합니다. 마이다스 호텔 앤 리조트. 청평 북한강변에 위치해 푸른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마이다스 호텔 앤 리조트. 교육 전문 기업 대교에서 운영하는 호텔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시설들을 보유해 가족 여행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약 이백 평 규모의 키즈잼은 볼풀, 장난감 등이 갖추어진 자유놀이 공간과 도서관, 미디어 인터랙티브실 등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미술, 악기 등의 클래스도 준비돼 오감을 자극하는 다채로운 체험이 가능합니다. 야외 정원에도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바움하우스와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숲속 연못이 마련돼 있습니다. 일반 객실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취향을 저격할 캐릭터룸도 갖추어 있고 사전 예약 시 카바나 스타일의 글램핑 텐트에서 비비큐도 즐길 수 있어 아이들과 방문해보기 좋습니다. 하이원 추추파크.
삼척에 위치한 하이원 추추파크는 국내 유일의 철도 체험형 기차 테마 리조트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지그재그로 전진과 후진을 반복하며 고도를 높이는 증기형 관광열차인 스위치 백트레인을 탑승할 수 있는데요. 옛날 증기기관차를 재현해 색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 각국의 열차를 미니어처로 구현한 미니트레인과 국내 최고 속도로 운행해 짜릿한 스릴을 만끽할 수 있는 산악형 레일바이크도 함께 운영해 남녀노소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숙소는 기차 테마 리조트답게 실제 기차를 개조한 객실인 트레인빌을 비롯해 프라이빗 독채 빌라, 오토 캠핑장 중에서 선택 가능합니다.